김혜윤은 2024년 9월 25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S홀에서 열린 서울드라마어워즈 2024분 시상식에 화사한 드레스를 입고 등장했다. 이날 시상식에서 그녀는 국제초청부문 아시아스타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다. 이 특별한 순간을 맞이한 김혜윤은 긴장된 표정 속에서도 빛나는 미소를 지으며 많은 이들의 환호를 받았다. 이번 시상식은 드라마 팬들과 관계자들이 모여 국내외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아시아 스타들을 기념하는 자리로 여의도의 아름다운 가을 하늘 아래에서 열렸다. 행사 시작 전 김혜윤은 레드카펫에서 포즈를 취하며 팬들과 취재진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드레스는 따뜻한 색감으로 가득 차 있어 마치 여름의 태양을 담은 듯한 화사함을 뽐냈다. 수상 발표가 다가오자 그녀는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자신의 이름이 불리기를 기다렸다. 그 순간 그녀의 이름이 호명되자 아우성 같은 환호가 터져나왔고 김혜윤은 기쁨에 눈을 감으며 무대로 나섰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수상 소감을 전하며 이 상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바칩니다라고 감정을 담아 이야기했다. 서울 드라마 어워즈는 매년 아시아 드라마의 발전을 기념하고 뛰어난 연기력을 인정받는 자리로 자리 잡아왔다. 올해도 많은 유명 배우들과 제작자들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었다. 김혜윤이 수상한 아시아 스타상은 특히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아시아 배우들에게 수여되는 상으로 그녀의 연기력과 인기가 더욱 널리 퍼질 것으로 기대된다. 김혜윤의 수상 소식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드라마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다. 그녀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며 많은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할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있다. 이처럼 화려한 시상식의 현장에서는 스타들이 서로 축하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나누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김혜윤은 그 가운데서도 특히 많은 사랑을 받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연기에 대한 열망을 지속적으로 불어넣을 것이라는 믿음을 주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김혜윤이라는 스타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를 기대하게 한다. 그녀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계속해서 빛나는 순간들이 쌓일 것이다. 김혜윤은 최근 한 시상식에서 화사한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매력적인 외모는 마치 수채화에서 튀어나온 듯 생생하고 아름다웠다. 많은 팬들과 취재진이 그녀의 입장을 기다리며 흥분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김혜윤의 모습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독특한 매력, 보조개 여신이라는 별명을 떠오르게 하는 사랑스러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시상식이 열리는 공간은 화려한 조명과 다양한 색감으로 꾸며져 있었다. 김혜윤이 무대에 서는 순간 그녀의 드레스가 빛을 받아 더욱 눈부시게 반짝였다. 많은 이들이 김혜윤이 등장에 박수를 보내며 환호성을 질렀고 그녀는 부드러운 미소로 응답했다. 이때 그녀의 보조개가 깊게 패이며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욱 강조했다. 수상 발표가 다가올수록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김혜윤은 자신감을 잃지 않고 무대에 섰다. 그녀의 존재감은 그 순간 모든 것을 압도하며 관객들은 그녀가 어떤 상을 받을지 기대에 찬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무대 뒤에서는 수많은 준비와 노력이 있었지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잊고 즐기려 했다. 이 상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김혜윤은 수상 소감에서 겸손하게 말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들과 저를 믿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상을 바칩니다. 그 한마디에 관객들은 더욱 큰 박수를 보냈고 그녀의 사랑스러운 모습은 다시 한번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날의 시상식은 단순한 수상식을 넘어 김혜윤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축제 같은 분위기로 가득했다. 그녀의 화사한 드레스와 수채화 같은 비주얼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더욱 빛났고 모든 참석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혜윤은 이 순간을 통해 자신의 연기뿐만 아니라 개인의 매력을 발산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순간들이 모여 그녀의 커리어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스러워라는 찬사가 아낌없이 쏟아지는 가운데 김혜윤은 앞으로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기대하며 더욱 열정적으로 임할 것임을 다짐했다. 그녀의 존재는 한국 드라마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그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2024년 김혜윤은 이제 막 시작한 여정 속에서 계속해서 사랑받는 배우로 성장할 것이며 그녀의 수채화 같은 비주얼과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이다. 각종 시상식에서 그녀의 모습을 보는 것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줄 것이다. 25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KBS홀에서 열린 제19회 서울드라마어워즈에서 김혜윤이 화려한 퍼플 카펫을 밟았다. 그녀의 모습은 마치 수채화처럼 생생하게 빛났다. 이번 시상식은 전 세계 드라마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은 행사로 매년 개최되는 서울드라마어워즈는 2006년에 시작되어 올해로 19회를 맞이하였다. 올해의 서울드라마어워즈는 48개국에서 346편의 드라마가 참가하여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지는 만큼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각국의 다양한 문화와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의 장을 이루었다. 이러한 국제 드라마 페스티벌은 시상식뿐만 아니라 공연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해 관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한다. 김혜윤이 시상식에 참석한 것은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환한 미소와 함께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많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퍼플 카펫 위에서의 그녀의 모습은 우아하면서도 생기 넘치는 분위기를 자아내며 주변을 환하게 밝혔다. 시상식이 시작되기 전 김혜윤은 취재진과 팬들의 요청에 따라 포즈를 취하며 다채로운 표정을 지었다. 특히 그녀의 화사한 드레스는 그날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다.
김혜윤의 외모와 분위기는 그 자체로도 화제였다. 무대 뒤에서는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며, 그녀의 마음속에서도 무언가 특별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이번 서울 드라마 어워즈는 단순한 수상식을 넘어 전 세계 드라마의 힘과 아름다움을 기념하는 장이었다. 드라마라는 매개체가 어떻게 문화와 감정을 연결하는지를 보여주는 기회였다. 김혜윤은 이 행사에서 자신의 역할을 더욱 확고히 다짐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열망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날의 모든 순간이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흘러갔고, 관객들은 김혜윤을 비롯한 많은 배우들의 열정과 노력에 박수를 보냈다. 그녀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국제적인 드라마 페스티벌에서 한국 드라마의 위상을 더욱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2024년 9월 25일 서울의 영등포구 KBS홀에서 열린 이 특별한 시상식은 김혜윤뿐만 아니라 모든 참석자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그녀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관객들은 그녀의 다음 모습을 기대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할 것이다. 이처럼 서울 드라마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닌 드라마와 배우들의 열정이 결합된 축제의 장으로 자리 잡았다.